특검이 더 많이 보였다. 국회도 야당은 없고 여당, 더불어민주당 한 당만 보였다. 이런 우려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특검의 이런 수사, 그리고 또 여당의 입법 강행 이런 것들이 계속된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국민들의 불확실성이나 불안감은 또 두려움으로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국민들의 마음을 잘 관리해 주셨으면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저는 이 지점에서 우리 대통령의, 대통령께서 큰 역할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지금 대통령의 역할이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. 만약에 특검이 계속 이렇게 야당을 탄압하고 어쨌든 국회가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을 막는다면 결국 특검이 겨냥하는 것은 야당이 아니라 국민이고 민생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그런 점들에 대해서 잘 좀 살펴주셨으면 합니다. 그리고 우리는 특검을 바라보기를 과거에 대한 청산이라고 하지만 국제적으로는 이런 특검의 무리한 수사가 인권유린이나 종교 탄압으로도 비춰질 수 있어서 우리 국격과 관련된 문제이고 어, 대한민국을 외국이 바라보는, 국제적으로 바라보는 시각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.